뚜레쥬르는 이십오 년 업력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대표 베이커리 프랜차이즈입니다. 씨제이그룹의 전폭적인 지원과 탄탄한 유통망으로 안정적이고 독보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가졌으며 전국에 천삼백 개, 글로벌 사백 개가 넘는 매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 송파구 하루 매출 이백구십오만 원, 월 매출 팔천팔백오십만 원인 실제 매장의 순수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가 재료비 오십오 퍼센트, 사천팔백육십칠만 원 차감, 월임대료 A급 상권 오십 평, 천만 원 차감, 제빵기사, 매니저, 파트타임 세 명 인건비 천삼백오십만 원 차감, 카드 수수료 일 점 오 퍼센트, 백삼십이만 원 차감, 건물관리비 육십오만 원 차감, 전기료, 수도세, 기타 잡비 백팔십오만 원 차감, 세금 이백육십오만 원 차감, 인터넷, 세무기장료 삼십만 원 차감, 매장 운영에 꼭 필요한 예비비용 백만 원을 차감하면 월 순수익은 팔백오십육만 원입니다. 해당 매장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리뉴얼 후 프로토로 영업 중인 실매장이며 상가 비용을 제외한 점주님 양도희망가는 삼억 원입니다. 기타 정보는 댓글을 확인하세요.